개소리입니다.
저 말은 똥 싸는 소리야. 저 외계 뭘 한다고 떠들어.
어.
두 번째 거는 명언이라 부를 가치도 없다. 하나는 뻔한 소리, 하나는 뭔 소리?
자, 애니 속 명언 이상형 월드컵 전에 하던 건데 하다가 멈췄었잖아요. 다시 시작합니다. 이 세상에 신이란 게 있을까? 정말로 그런 존재가 있다면 열심히 사는 사람은 누구도 불행해져선 안 되잖아? 라는 내 최악은 조금 아플 거다. <laughs> 중이병 같은 대사 아니야?
뭐야 저거.
<laughs> 이게 명언이야?
왜 무조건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 신이지? 신이라는 존재가 무조건 좋은 쪽으로만 해줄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잘못된 생각인 것 같아.
오른쪽은 뭐 명언인지도 모르겠어. 난 솔직히 저거 봤거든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내 최악은 조금 아플 거다. 뭔가 아무튼 내가, 내가 좋은 건 맞는데 하지만 아마 쉽지 않을 거야. 뭐 이런 말을 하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일단 명언인지는 잘 모르겠어. 그냥 중이병 대사 같아. 음악은 나도 재밌게 보기는 봤거든요?
오른쪽은 죽기 직전인데 명언이 아니라 유언 아님. 이응 이응.
<laughs> 아, 그건 안 돼. 명언이라기보다는 명대사 아닐까? 여기서는 명탐정 코난을 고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좀 날벌레가 이렇게 돌아.
코난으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짱구는 못 말려. 여기서 명언 많이 나오긴 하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시간, 그것은 믿을 수 없는 악마예요. 첫 번째 말은 저게 내가 흔히 말하는 구십 년대 명언이 뻔하면서 사람들이 단순 생각했을 때 오 싶은 거 있잖아요.
응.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언들 대다수가 너무 옛날 거라 그런 거야.
그리고 너무 많이 들어서 그냥 식상해진 거지.
먹은 자가 살찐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너무 늦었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피곤하다.
맞아, 일찍 일어나는 자가 피곤하다.
<laughs>
똥을 싸라. 그러면 유명해질 것이다. 조지 워싱턴.
네가 유명해지면은 똥을 싸도 사람들이 환호할 거다지. 너무 잘못 갔잖아. 시간, 그것은 믿을 수 없는 악마예요. 뭔 개소리야. 저 만화를 보면 이해할 수도 있겠지. 근데 저 상황이 도대체 무슨 소린지도 모르겠고 뭔 소린지도 모르고 개가 떠들고 있네. 둘 다 엉망진창인데 이건?
뭐 옛날 명언이라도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어?
오, 코드기어스.
어, 나, 나 둘 다 봤어. 사이코패스도 봤고 코드기어스도 봤어. 사이코패스 나 진짜 좋아하거든요.
인간은 자신의 의지에 의해 행동할 때 그 가치를 갖는다. 를르슈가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캐릭터가. 를르슈 비 브리타니아의 이름으로 명한다. 먹어라!
먹으라는 <laughs> 없었던 것 같은데.
총을 쏠 수 있는 자, 총에 맞을 각오가 되어 있는 자뿐이다. 사실 를르슈가 했던 명언이 되게 많거든? 근데 나 그건 좀 같은데.
솔직히 뭔가 와닿는 그런 건 없네.
베르나르 베르베르 소설 중에서 나무라고 있어요. 거기서 그런 얘기가 나와요. 인간의 정의가 뭔가? 인간이라고 정의하는 것은 이 단백질 덩어리가 어떻게 행동했었냐라는 기억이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 과학적으로 보든 철학적으로 보든 뭘로 보든 간에 걔가 어떻게 하느냐가 인간을 정의한다라는 거죠.
응.
한마디로. 완전히 같은 인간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인간의 정의다라는 설명이 나오는데 약간 그런 얘기를 좀 애니메이션틱하게 적은 대사 같아요. 두 개 중에서 어느 게 나아 보이세요?
와, 둘 다 별론데 뭘 골라야 되냐. 똑같이 별론데. 그럼 캐릭터 취향으로 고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좋아하는 건 자유예요. 이걸 명언이라고 해야 되나? 초파 한 가지 기억해둬라. 여자의 거짓말은 용서해야 남자다.
명대사 월드컵이었으면은 재밌게 하겠거든요.
응.
명언 월드컵이라는 제목이 붙는 순간 너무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이 돼가지고.
근데 슬록새끼한테 그런 거 말해봤자 무슨 소용이죠?
<laughs>
<laughs> 그러면은 거짓말쟁이랑 사귀어야지 남자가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원피스를 고르겠습니다. 포지션 이름이 뭔 상관이야. 가장 많이 점수를 따낸 녀석이 에이스야.
내가 보기엔 이거 이상형 월드컵 맞는 게 틀렸어. 내가 보기엔 틀린 것 같아. 이 세계는 내가 이해를 못했어. 명언이라는 단어가 뭔지 뜻을 몰라.
근데 명대사라고 했어야지.
이거 외국인이 만든 거 아니에요? 아무튼 기생수요.
악마라는 단어를 책에서 찾아봤는데 그것에 가장 가까운 생물은 역시 인간인 것 같아.
뭐라는 거야, 외계인.
<laughs>
아무거나 눌러라, 아무거나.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이, 뭐 이런 걸 골랐어.
난 기, 난 기생수가 더 재밌었다. 친구 문제 옳고 그른 게 어디 있겠니? 스펀지밥. 옆에 늘 있어주면 그게 좋은 친구지.
뻔하지. 그 뭐 어쩌라고. 외로운 개나 키워. 개 키우는 게 짱이요.
죽으러 가는 게 아니야. 네가 정말 살아있는지를 확인하러 가는 거야.
뭔 소리야 이게. 뭐, 뭔 소리예요. 둘 다 엉망진창인데 이거.
A few moments later.
맞네.
아무하고나 잘 지내는 편이에요 저는.
나는 아무하고나 다 못 지내.
도레미님 밥 먹을 때 자기 취향 확실하죠.
그쵸?
자기 취향이 확실하기 때문에 뭘 먹고 싶어라는 말 되게 자주 하잖아.
응. 난 내 주장을 바깥으로 내놓진 않는데.
아니 넌 엄청 많이 내는.
그냥 취향이 확실하지.
자기 주장을 어필하지는 않아요. 찐딸기요? 아, 안 먹어 니들끼리 먹어.
<laughs> 아이, 왜 그래 갑자기.
아, 밥 먹어 회사 나갈 거야.
어, 호불호가 강할 뿐이야.
여러분 명언은 완전 망했습니다. 어우, 나도 오늘 일찍 집에 가야지. 어우.
뭔가 명언을 하려고 그랬지만 명언이 아닌 명, 명대사 월드컵이었던 것 같아요. 의자 뺏었다. 야호. 나도 요 왕의자 앉고 싶다고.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